청개구리. 음. 옛날 하고 아주 먼 옛날에 엄마 청개구리와 아들 청개구리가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청개구리는 엄마 청개구리가 하라는 것은 뭐든 다 거꾸로만 하는 이상한 개구리였어요. 엄마 개구리가 아래로 내려와라 하면 위로 풀쩍, 위로 올라와라 하면 아래로 폴짝, 풀숲으로 들어가라 하면 풀숲으로 폴짝, 풀숲으로 가라 하면 물속으로 폴짝. 또 노래를 불러라 하면 부르던 노래도 뚝 멈추고 입을 꾹 다물었어요. 게다가 조용히 하고 자거라 하면 개골개골 개골개골 밤새도록 노래를 불렀어요. 개골개골 하라고 하면 굴게굴게 하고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시키면 글쎄 요새 안녕한 하는 거예요. 그뿐이 아니에요. 벌레를 잡아와라 하면 잡아놓은 벌레를 몽땅 날려보냈지요. 겨울잠을 자야지 하면 말똥말똥 깨어나 밖으로 뛰쳐나가고 이제 일어나야지 하면 드르릉 쿨쿨 코를 골며 잠만 잤어요. 하루는 엄마 개구리가 아침부터 타일렀어요. 제발 오늘은 강가에 가지 마라. 하지만 청개구리는 벌써 강가로 폴짝 뛰어올랐어요. 강가로 폴짝 뛰어들었어요. 그때 저만치 긴 부리를 딱딱거리며 먹이를 찾고 있는 백로들이 보였어요. 엄마 개구리는 가슴이 콩닥콩닥, 입술이 바짝바짝, 눈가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어요. 푸드덕 푸드덕 순간 백로 한 마리가 콕! 청개구리를 구한 엄마 개구리는 겨우겨우 집으로 돌아왔지만 온몸이 상처투성이었어요. 결국 깊은 병이 들어 자리에 눕고 말았지요. 하루가 다르게 병이 깊어지자 엄마 개구리는 청개구리를 불렀어요. 내가 죽으면 산에 묻지 말고 저 앞 냇가에 묻어주려무나. 엄마 개구리는 이렇게 마지막 당부를 하고 눈을 감았어요. 그래야 무엇이든 거꾸로만 하는 청개구리가 비가 와도 떠내려가지 않는 산에 묻어주려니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를 어쩌죠? 청개구리는 뭐든지 거꾸로만 했던 지난날을 <laughs> 그런데 이를 어쩌죠? 청개구리는 뭐든지 거꾸로만 했던 지난날을 뒤늦게 후회했어요.
뭐야? 따치기! 야!
엄마의 마지막 말씀만은 꼭 들어드려야지. 청개구리는 물이 흐르는 냇가에 엄마 개구리를 묻었어요. 이때부터 청개구리는 비가 오는 날이면 냇가에서 개굴개굴 목 놓아 울었어요. 왜냐하면 엄마 무덤이 냇물에 떠내려갈까봐 걱정이 되어서 울었어요.
개구.